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민법조문 쉬운 말로 풀기 제오십사 조입니다. 오십사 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오십사 조 일 항은 설립등기는 성립요건이고 그 외의 등기는 모두 대항요건이다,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설립등기는 성립요건이기 때문에 등기를 하지 않으면 법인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설립등기 외에 다른 모든 등기는 대항요건입니다. 그래서 가령 사무소를 이전했다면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 법인의 사무소는 이전되는 것이지만 오십일 조가 정하는 등기를 하지 않으면 제삼자에게 사무소 이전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. 오십사 조 이 항은 등기사항은 공고해라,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 공고는 법원 등기소 게시판에 했지만 요즘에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. 이상 오십사 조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